안녕하십니까. 리스 렌트 정리의 모든 것 굿바이 리스렌트의 정진환입니다. 정말로 2024년은 다사다난한 것 같습니다. 매서웠던 추위만큼이나 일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미래 세대를 위해서 잘 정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리스 승계를 하려는 자, 리스 승계를 받으려는 자 가지고 저희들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떠한 메커니즘인지 너무 쉽게 이해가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주셨는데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차를 사는 것은 둘 중에 하나예요. 신차 아니면 중고차. 누군가가 나에게 차를 줄 수도 있겠죠. 옛날에는 차를 경품으로 주기도 했고, 어디더라? 보겸TV에서 그랬나? 차를 주더라고요. 저희들도 차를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신차는 공급 가격이 있고 거기에 뭐 프로모션이 들어간다, 할인이 들어간다, 뭐 이런 것은 부차적인 문제고, 중고차는 엔카에 K5, 뭐 벤츠 E클래스, 카니발, 좋아하는 색깔, 주행거리, 사고 유무, 옵션 이런 거 봐가지고 가격이 책정돼 있어요. 이걸 우리는 기준을 삼는 겁니다. 리스를 정리를 할 때, 승계를 할 때, 중도 해지를 할 때, 장기 렌트를 정리를 할 때, 승계를 할 때, 중도 해지를 할 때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 기준이 세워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기준을 굿바이 리스 렌트에서는 중고차 시세로 본다는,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금액으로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차든 중고차든 현금이 있어. 그러면 현금 주고 사면 돼요. 차값이 5천이야. 그러면 5천만 원 주고 나라에서 취등록세 이전비 내라. 그게 채권까지 합쳐서 8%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차 같은 경우는 그래서 5,400만 원 정도가 들고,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5천만 원짜리 차가 있다면 8%에다가 중고차 업체에서 요구하는 비용들이 있어요. 매도비라든지 성능비라든지 사고가 났는지 안 났는지 이런 것들을 보기 위한 거, 그리고 이 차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그것을 보증받기 위해서 성능 보증비 이런 것들을 내요. 알선 딜러의 알선 수수료 뭐 이런 것까지 합쳐서 프로라고 봅니다. 1,500만 원, 1,600만 원 정도면 내가 살 수 있구나. 여기에 현금이 모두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부 현금, 취등록세는 내가 현금으로 낼 수 있어. 왜? 취등록세는 카드로 낼 수 있습니다. 현금만 할부로 현대캐피탈, KB캐피탈 이런 데서도 할 수도 있고, 이용하는 카드 회사의 중고차 대출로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다이렉트로 할 수도 있고, 중고차 업체에서 할 때 1등급으로 950점 기준으로 8.3% 정도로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내야 될 총 금액이라는 이야기예요. 현금으로 살 때 나왔죠. 그리고 할부로 살 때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저희는 기준이라고 본다는 겁니다. 내가 돈이 있어. 그럼 현금으로 사시라는 이야기예요.
그렇지만 개인 사업자나 사업자 같은 경우는 현금 유동성을 가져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 대신에 매월 할부로 내는 게 나한테는 더 이득이야. 오히려 그냥 체인점 한 개를 더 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두 가지만을 생각해왔다 이거예요. 여기에 한 가지만 더 생각해보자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엔카에 가면 17, 8만 대의 차량이 있는데 그 중에 8천 대가 리스 승계나 렌트 승계라는 이야기예요. 왜 승계를 하려고 할까? 내가 사업자고 급해. 그렇기 때문에 반납하거나 중도에 해지하려면 페널티를 내야 되니까 그냥 조건으로 승계를 하고자, 그 조건이 내가 가장 이득이니까 그거를 승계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승계 기준을 굿바이 리스렌트에서는 현금과 1등급 할부 사이에 총 인수 금액 자체로 요 사이에다가 놓고 본다는 이야기예요. 현금을 100%라고 놓고 봤었을 때 리스 승계를 110% 정도, 할부를 115% 정도로 놓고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리스 승계를 그러면 기준을 가지고 리스 승계, 렌트 승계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개인 사업자라 중고차로 구매해야 된다면 오히려 돈 받아가면서 돈을 내더라도 적게 내면서 승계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승계의 조건은 신용이 이 사람보다 좋을 것, 신용이 괜찮을 것, 그런 전제 조건 하에서 1등급 할부보다 괜찮으면 좋은 거 아닌가? 현금이나 할부는 내 앞으로 명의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방세도 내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매입으로 처리해서 감가상각으로 처리하지만 말이 어려워지네요. 리스 렌트는 그냥 비용으로 정리하면 되니까 이게 낫겠네? 그러한 기준을 우리는 놓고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리스를 승계하고자 하는 자, 사람이 살다 보면 5년을 다 못 채워요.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당장 내일 일도 모르는데 그날 저녁 일도 몰랐잖아요. 그런 상황이 왔었을 때 정리를 해야 될 때 보다 더 합리적으로 정리를 해보자. 현금과 할부 사이에서 리스 승계냐 렌트 승계를 가운데다 놓으면 리스 승계를 하려는 자 반납이나 완납 승계보다 훨씬 더 이득이고 금액적으로 리스 승계를 받으려는 자, 현금은 없으니까 유동성을 가져야 되니까 할부보다는 어차피 이득이다. 서로 윈윈이라는 게임이에요. 현금과 할부 사이에 리스 승계와 렌트 승계를 중간에다 넣어보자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떻습니까? 말이 되지 않나요? 우리가 물건을 하나를 사더라도 어떠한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리스 승계를 받는 분, 리스 승계를 하는 분 모두 다 왜 어려워하느냐? 바로 비교할 기준이 없기 때문입니다. 진짜로 리스 회사에 전화했더니 상담원이 이런 걸 가르쳐 주지를 않아요. 상담원은 알지 못합니다. 그 사람은 그 회사 소속도 아니에요. 그냥 전달해달라는 문서나 주고 아, 이 금액이에요 라고 전달만 해주는 사람이에요. 굿바이리스렌트에서는 이 기준을 세우는 것을 여러 업체들이 따라하고 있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같이 그렇게 기준을 세워서 했으면 좋겠고, 이것으로 리스 승계를 하려는 자, 리스 승계를 받으려는 자 모두 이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이에서 저희에게 약간의 수수료만 <laughs> 주시면 되겠다. 충분히 저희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서 잠깐 아시죠? 여러분들 차량 리스 승계 받을 때, 리스 승계 하고 싶을 때, 장기렌트 정리하고 싶을 때, 승계 받거나 승계하고 싶을 때 언제라도 네이버 검색하셔서 굿바이리스렌트 카페 오셔서 후기들 보시고 어떻게 정리하시는지 보시고 가입 절차 어렵지 않으니까 언제든지 오셔서 문의 주시면 진심으로 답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굿바이리스렌트 정진환이었습니다.